봅시다. 건물 쪽 뚫리면 말해줘요.
I'm reloading.
Be advised, U A V is bingo fuel. R T B for resupply.
뚫렸다.
오케이.
아래 아래.
우와 뭐야 씨발 던지는 나이프로 대가리 꽂았어.
까비. 좀 멋있게 들어갔는데.
들어가.
근데 안 들어오나?
쉽게 안 뺏기지.
들어왔는데 뭐함.
쐈는데 안 맞았어.
와! 와 나이프 씨발 존나 잘 던지는데?
네, 지금 들어오셔도 돼요. 제발.
아 저거 어떻게 가냐? 씨발 다 가질 못하겠네.
Location secured.
먹었어 씨발. 이 새끼들도 씨발 존나 못하긴 한다.
내가 창고 쪽 막음.
좀 씨발 어지간히 못해야지.
The enemy took the hard point.
난입이 안 된다고?
Got a U A V on station. Ten seconds. Get ready.
진짜 못한다. 총알이 없다.
어, 이, 이기고 있는 게 더 놀랍다 나는 <laughs> 씨발.
아흐. 컨테이너 쪽. 어 뭐야, 엠지사사.
이게 삼오칠의 위력이다 씨발놈들아. 보여줍시다 형님들.
야 보이.
Taken the hard point. Hard point contested.
조리다님 제발 도와주세요.
와 얘 나이프 던진 새끼 존나 야같다 씨발놈.
이기면 레전드다 진짜. 어? 이걸 교전 먹는다고? 어?
아 뒤에 뒤에.
찾았다.
나이스. 와 씨발 먹었다.
이걸 먹는다고?
역전 쉽게 안 주지. 다음 거 다음 거 어디야 씨발.
아까 저기 아님?
초기야? 센터.
초기화 가는 중.
아니, 아니, 우리 건물.
아니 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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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앞이다. 나이스, 먹어버렸어. <laughs> 문 닫아!
오케이. <laughs>
존나 웃기네.
보여주자고.
아씨, 노란 건물
와 씨발.
이 층. 아씨, 노란 건물 아직도 있어요.
노랑집 씨발 이거 어딨어? 노랑집 잘랐고?
굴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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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이거 먹,
안에 하나 안에 하나.
이거 다 주긴 좀 그런데. 줘야 되나?
어 이거 지기 싫은데? 자존심인데 이건?
레알로 <laughs> 좀 심이 아니라 이게 그건데.
Korean number one 외쳐줘야 되는데. <laughs>
이지 한번 외쳐주고 싶은데. 다음이 어디지?
다음 거 다음 거.
다음이 어디지?
다음 거 저기 아니 이제 저기 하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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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게임이 재밌어지는걸? 위에 있다. 아, 위에 아군이었고. 잘 지키고 계세요. 전 이쪽 막으러 갈게요. 아이씨, 바로 앞에 있었네. 건너온 타이밍에.
뭐야, 왜 안 들어가? 점수를 먹어야지.
비었다. 어 우리 팀이네.
와, 이걸 이겨?
어허. 이겼다 씨발.
이걸 이기노. 와, 이걸 이기네. 오, 뭐지?
한 방에 세 명을 죽여버렸다.
어 씨발 나 튕겼어 이기자마자.
나도.
아 씨발 서버 터진 건가?
어, 나 튕겼다.
아 근데 기분 좋다. 기분 개 좋다 진짜로. 어떡하지?
레알로 씨발, 이걸 몇 대 몇이야 이거. 육 대 삼을 이기네.
기분 개 좋다.
거의.